다섯 세계 마법사들이여, 지금 당장 이곳으로 와라.
얘 목소리. 우르자드!
와!
그렇게 뒤집어져 있을 때가 아니야. 가자, 원수를 갚자고.
잠꼬대 아니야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방금 우르자드였잖아. 빨리 가.
꿈꾼 거 아니야? 우르저드 꿈.
꿈? 아니야, 꿈일 리가 없어. 형 누나들도 들었잖아. 봤잖아.
어?
어.
어디냐, 우르자드? 모습을 보이라고!
내 목소리가 들렸나 보군. 붉은색의 마법사여,
역시 꿈이 아니었어. 너 때문에 엄마가 넌 절대 용서 못해!
너 혼자 온 거냐?
나만 불러놓고 무슨 소리야!
너 혼자만 들었나 보군. 너 혼자 내 상대가 안 돼. 형제들을 불러라.
나 혼자로도 충분해!
강한 척 마. 너희 다섯이 다 덤빈다 해도 그 여자에게서 물려받은 힘 따위 가소로울 뿐이다.
뭐라고? 우리 엄마, 엄마를 나쁘게 말하지 마! 예!
뭐지 저 힘은?
예! 예!
붉은색의 마법사, 역시 넌 의외의 힘을 숨기고 있었군. 제법인데.
예!
보자 오늘 자자하다.
야!
좀 전에 그 엄청난 힘을 한 번 더 보여봐라.
가이, 어서 비켜! 가! 가차!
야!
따라와보길 잘했는데?
드디어 다 모였군. 이때를 기다렸다.
예!
이 정도밖에 안 되나? 아니면 빨리 지옥으로 떨어져 어머니와 재회하려고. 그것도 좋은 생각이군.
지옥이라고! 우릴 위해서, 지상의 평화를 위해서 싸우다 돌아가신 엄마가 지옥에 계실 리가 없잖아! 절대 안 져! 체크메이트!